남북공동선언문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염원하는 옹결의 승고한 에 따라 대한민국 김대중 대통령과 조선민주의민공화국 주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2000년 6월 13일부터 15일까지 평양에서 역사적인 상봉을 하였으며 정상회담을 가졌다. 남북 정상들은 분단 역사상 처음으로 열린 이번 상봉과 회담이 서로 이해를, 이해를 증진시키고 남북 관계를 발전시키며 평화 통일을 실현하는데 기반을 다진다고 강조하고 당부하이 선언한다. 첫째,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 문제를그 주인인 우리 민족끼리 서로 힘을 합쳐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하였다. 이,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을 위한 남측의 연합 재원과 북측의 자립을 이 방향에서 통일을 지향시켜 나가기로 하였다. 3. 남과 북은 올해 8회로에 진화하여 흩어진 가족, 친척만 문단을 교환하며 비전형 장기적 문제를 해결하는 등 인도적 문제를 조속히 풀어나가기로 하였다. 4. 남과 북은 경제협력을 통하여 민족 경제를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고 사회, 문화, 체육, 보건, 환경 등 재반 분야의 협력과 교류를 활성화하여 서로의 신뢰를 다져나가기로 하였다. 오, 남과 북은 이상과 같은 합의사항을 조속히 실천해 옮기기 위해 빠른 시일 안에 당국 사이의 대화를 개최하기로 하였다. 김대중 대통령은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서울을 방문하도록 정중히 초청하였으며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국방위원장은 앞으로 적절한 시기에 서울을 방문하기로, 방문하기로 하였다. 2000년 6월 15일 대한민국의 독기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방위장국가희